응. 있지. 팸플렛 보지 않을래? 어? 어? <laughs> 진짜 괜찮게 됐거든. 응, 그래. 난 책상 위에 진열되어 있는 팸플릿 중 하나를 집었다. 근데 왜 브금이 사라졌죠? 아, 그런가? 밤새 못 자고 있다가 잠든 거야. 오, 진짜 잘 만들었는데? 이 정도라면 사람들도 제대로 된 동아리라고 생각을 하겠는걸? 제대로 된. 그니까. 허리가 이렇게 했다가 <laughs> 저렇게 했다가 허리 스트레칭을 위해서 하나보다. 실제 사람이 저렇게 행동한다고 정말 믿는 건가? <laughs> 그럴 수도 있어. 잘 봐요. 여기 잘 안 보이겠지만 치마도 팔럭이고 있어. 불가능한 자세입니다. <laughs> 나는 페이지들을 넘겼다. 각 부원들이 쓴 시가 전문적인 시집처럼 페이지마다 깔끔하게 인쇄되어 있었다. 오, 그래. 이게 뭐지? 난 사유리의 시로 페이지를 넘겼다. 걔가 연습했던 거랑은 조금 다른데? 아, 치유물이라서 자세가 귀여운 거래. 내가 읽어본 적 없는. 헉! 응. 내 머리에서 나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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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널 위한 최선이 뭔지 보여주기 전에 내 머리에서 나가줘. 걔가 나한테 말해, 말한 대로 하기 전에 내 머리에서 나가줘. 널 얼마나 사랑하는지 말하기 전에 내 머리에서 나가줘. 이 시를 다 쓰기 전에 내 머리에서 나가줘. 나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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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줘. 그래, 힘들겠지. 근데 무서워. 왜 이래. 머리카락 묶어, 묶었는데 저 정도면 진짜 완전 종아리까지 오는 거 아니야? 랩가사임? <laughs> 이게 뭐지? 간담이 서늘해진다. 아유, 저거는 힘들어도 저거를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시, 시를 내진 않아. 아유, 깜짝이야. 첼, 첼카? 무슨 일이야? 아니야, 아무것도. 이 시는 지금까지 사유리가 썼던 시와는 완전히 다르다. 그런데 그것보다는 생각이 바뀌었어. 사유리를 데리러 갈 테니까 지금 데리러 가지 않으면 얘가 무슨 짓을 저지를지 모르겠어. 이해해줘야 함. 사랑받, 사랑하는 사람에게 선택받지 못했단 거. 그건 그렇지. 어, 어, 혹시 방금 꼬르륵 들린 거야? 아니지? 엄청난 괴로움이라서 그러는 거래. 맞아. 맞아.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하지만 무서워. 너무 오래 걸리면 안 돼, 알겠지? 울다 지쳐서 잠들어 있을 거임. 그렇겠지. 시 쓰고 불쌍하긴 하네. 난 급하게 부스를 나갔다. 너무 부담 갖지는 마. 난 그런 말을 하는 모니카를 뒤로하고 난 더 빠르게 달려나갔다. 난 무슨 생각으로 그런 거지? 사유리를 위해 좀 더 노력해 줄 수 있었는데, 조금 더 고백을 받아줄 수 있었는데. 기다려주는 것, 일어나는 걸 도와주는 것, 따지고 보면 그렇게 어려운 일도 아니었는데 난 그렇게 매몰차게 왜 거절을 한 거지? 왜 그래? 나 쉬마려. <laughs> 근데 고백 안 받아줬다고 저건 내 머리에서 나가, 내 머리에서 나가, 내 머리에서 나가! 이러면은 고백을 안 받아준 게 다행이라고 나는 생각을 해. 그렇지. 학교에 같이 갈 때 했던 작은 행동들조차 사유리는 굉장히 행복해했잖아. 들어가서 다시 사랑한다고 하자. <laughs> 그래, 미안해. 사랑해, 미안해. <laughs> 모든 것들이 지금까지와 같을 거라고 어제 사유리한테 얘기했는데 그게 사유리가 원했던 거고 내가 해주고 싶은 거였는데. 사유리의 집 문을 두드렸다. 전화도 받지 않았으니 반응이 없는 것쯤은 예상했다. 어제처럼 난 그냥 문을 열고 들어갔다. 사유리, 진짜 점탱이네. 난 침을 삼킨다. 내가 이런 짓을 하리라곤 상상도 못했다. 직접 집에 가서 깨운다니. 보통 이런 건 남자친구가 해주는 일이 아닌가? 어쨌든 맞는 선택인 것 같다. 사유리의 방에서 난 문을 두드렸다. 일어나! 사유리? 일어나 바보야. 덜덜덜. <laughs> 덜덜덜. 반응이 없다. 정말 이런 식으로 방에 들어가고 싶지는 않았는데. 사생활 침해는 아니겠지? 나 몸이 지금 절로 자꾸 이렇게 돼요. 이렇게 나오는 게 캠에서 좀 더 나아 보이는데? 그런 거 생각할 때는 아니겠지. 남친도 집에 몰래 쳐들어가진 않을 텐데. 맞아. 갑자기 쳐들어오면 화장해야 돼. 바빠. 갑자기 연락하면 안 됩니다. 나는 천천히 문을 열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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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아, 아, 저, 어. 아, 아, 잠깐만, 앞을 못 보겠어요. 앞을 못 보겠어요. 아, 아파. 아, 못 보겠어요. 어떡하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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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채팅만 먼저 보자. 어떡해. 미쳤나봐. 진짜 자살한 거야? 아, 근데 지금 나 그거 못 봤어. 아직 화면을 못 봤어. 아까 너, 어, 진짜 무서울 것 같은 거 봐서 진짜 개 놀랐어. 씨. 아! 아씨. 아, 아, 너무 놀라서 눈물 나왔네. 아, 소리도 무서워. 아, 소, 소리 낮춰. 어, 예기치 않은 오류는 뭐야? 아, 진짜 죽었어? 아, 진짜 죽었냐고. 아, 무서워요. 아, 이제 좀 됐어요. 아, 굴비 미쳤나봐. 굴비라니. <laughs> 너무하잖아. 아, 진짜 놀랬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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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 아파. 마음이 아픈 게 아니라 심장이 아파. 며칠 전까지 모든 게 다 정상이었는데 그래서 더, 더, 더 내 눈을 믿을 수가 없어. 내 눈을 믿을 수가 없어. 고통 쏠리는 거 죄송합니다. 당장 어제만 해도 옆에서 죽겠다고 했는데 저손님은 줄 안다고 모든 게 있은 거라고 말해줬는데 사유리를 죽었다. 나는 이 순간을 참느라 힘겹군. <laughs> 이 사람들. 와, 나 진짜 근데 진짜 상상 못했어. 나는 공포라 그래서 그냥 얀데레 같은 건 줄 알았어요. 기껏해야 막 널 놓치지 않겠어 막 이런 거 있잖아. 근데 그게 약간 심리적으로 쪼인다고 생각했어. 그런 거라 생각했죠. 갑툭튀 나온지 몰랐어. 치유물 너무 힐링된다. <laughs> 진짜 저 말이 저 말이 사기였어. 치유물 <laughs> 너무 힐링된다. 저 말이. 어. 아, 무서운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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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 아파. 어떻게 이렇게 허무하게? 내가 뭘 잘못한 거지? 고백을 거절한 것. 그게 사유리를 벼랑 끝에서 밀어버린 거겠지. 치유된다. <laughs> 이놈 미쳤나봐 사람들. 치명적인 유해물. <laughs> 아. <laughs> 사유리의 비명이 여전히 귀에서 울리는 것 같다. 사유리가 가장 필요한 사람은 나였을 텐데 왜 그런 거지? 아, 내 잘못이야. 아, 사유리 이 자식. 사유리가 원했던 그런 관계로 발전했었더라면 그럼 이런 일 따위 일어나지 않았겠지. 그럼 이런 일 따위 일어나지 않았을 텐데. 문예부 같은 거 필요 없어. 축제 따위 에 까라 그래. 난 지금 내 가장 친한 친구를 잃었어. 내 소꿉친구 영영 사라졌어. 와, 이 게임하고 사유리를 꿈에서 몇 번 만난 건지 껄껄. <laughs> 껄껄. 아, 아, 어, 강아지 이모티콘 너무 귀엽잖아. 사유리를 다시 돌려낼 방법이 없어. 이제 이건 초기화 같은 거라서 되돌릴 수 있는 게임 같은 게 아니야. 딱 한 번만 더 기회가 주어진다면 그렇게 성급한 선택은 하지 않았을 텐데. 이제 죽을 때까지 이 죄를 안고 가야겠지. 사유리가 살아온 인생에 비교하면 보잘것없는 인생이었는데. 그런데도 사유리가 원하는 것 하나를 못 해주다니. 이젠 절대로 되돌릴 수 없어. 절대로. 아, 무서운데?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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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끝난 거야? <laughs> 끝난 거야? 아, 뭐야, 뭐야, 오류 뭐예요? 뭔데? 어? 이 회차가 있어? 아, 저 너무 제로부터 시작하는 치유물. 아! 저 멀리서 성가신 여자애가 주변 사람들 시선을 아랑곳하지 않으자 바로 허공에 흔들며 달려온다. 달려온다. 안녕! 저 여자애는 옆집에 사는 아주 어릴 때부터 알고 지낸 소꿉친구 루드오스 어서 로돌지자다. <laughs> 왜 요즘에는 만들기 힘든 그런 친구지만. 아, 버그. 아까 버그 떴다 그랬잖아. 버그 떴다. 여러분, 나 화장실 갔다 올게. 너무 무서워. 안 되겠어. 화장실 갔다 올게. 금방 올게. 마이크 껐거든. 아, 진짜. 어, 트수만 믿으라고. <laughs> 오른손에 흑염룡. 아, 고마워요. 이 자리를 지켜주고 계셨네요. 매일같이 학교에 같이 가곤 했는데 루드 어솔 디자가 고교 시절 들여서 늦잠이 부쩍 느는 바람에 기다려주기가 힘들었죠. 이런 식으로 쫓아버리면 도망가는 게 나을지도. 아니야, 너는 기억을 잃, 잃었어. 사거리에서 루드 오소솔드 자오를 기다려준다. 어, 아니야! 아, 뭐야.
뭐야? 아! 뭐야, 씨, 깜짝이야. 뭐야? 어, 씨. 어, 씨. 어, 씨 하는 거는 제 센 척입니다. <laughs> 어, 내 센 척이에요? 어, 깜짝이야. 어. 에이, 설마. 아, 설마. 어. 어. 아직도 힘이 들어. 전기장판 올렸고. 말이 나온 김에 하는 얘기지만 난 항상 학교에 혼자 걸어 다녔다. 혼자? 어? 내 스스로도 이젠 여자들이랑 얘기도 해봐야겠다던가 사회생활을 시작하겠다고. 헉! 기억에서 지워졌어. <laughs> 왜 죽음? 치유물인데? 기억에서 지워졌어. 뭐야? 대박! 헉! 그냥 어떤 동아리에도 필요, 들어갈 필요성을 못 느끼겠다. 난 게임을 하거나 애니메이션을 보며 하루하루를 보내는 게 좋고 그게 또 일상이라. 뭐 애니메이션 동아리가 있긴 하지만 그런 곳에 여자애들이 있는 것도 아니고. 정신을 차려보니 여느 때와 다름없는 학교 생활이 벌써 끝나 있었다. 기억에서 지워졌어요. 가방을 다 싸고 이제는 뭘 해야 될까 하며 멍 때리고 있었다. 사유리가 죽어가지고 다시 돌아간 게 아니야. 죽은 상태로 원래 없는 사람처럼 게임이 진행되나 봐. 와, 이렇게 소름 돋는 거였어? 첼카? 누구니? 어! 어! 어, 깜짝이야. 모, 모니카? 아, 나 제발 뭐, 소리, 소리가 너무 무서워. 와, 여기서 널 볼 줄 상상도 못했어. 진짜 오랜만이다. 그치? 아, 사유리가 누구죠? 무서워, 그러지 마. 무서, 무서워, 그러지 마. 무서워, 그러지 마. 진짜 오랜만이다, 그치? 어, 어, 오랜만이네. 모니카가 기분 좋은 미소를 보낸다. 우리는 서로 아는 사이다. 얘기는 얼마 나누지 않았지만 일단은 작년에 같은 반이었으니까. 똑똑하고 예쁘고 운동신경이 좋기까지 한 모니카는 반에서 가장 인기 있는 여학생이었다. 줄여서 나랑은 전혀 다른 세계에 사는 사람 정도랄까? 그래서 그런지 그렇게 따뜻한 미소를 보내시면 나 같은 거 어떻게 해야? 카프케이크 만드는 애가 죽을 것 같다. 사... 무섭게 말하지 마. 무섭게 말하지 마. 무섭게 말하지 마. 무슨 일로 여기 온 거야? 아, 동아리 활동했을 재료를 찾느라. 혹시 여기 모는 종이 같은 거니? 모는 종이 오랜만이다. 찹쌀 모니카. 모나카, 모나카.
아니면 마커펜이라던가? 책장 한번 봐봐. 너 아직도 토론해야지. 나 없었던 일로. 아무 일도 없었어. 난 그런 아무 일도 없었어. 아하, 그거라면 나 사실 토론회 그만뒀어. 진짜? 그만뒀다고? 응. 솔직히 큰 동아리들 분위기가 감당이 안 되더라고. 예산을 얼마 받아야 한다느니, 선전은 어떻게 해야 한다느니, 축제는 어떻게 준비해야 된다느니 뭐 그런 거밖에 없어. 그냥 내가 좋아하는 일 하려고 해서 문예부를 만들 거니? Just Monica. Just Monica. <laughs> 사실 동아리를 하나 새로 만들었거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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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미안해, 미안해. 어, 제발 놀래키지 마. 어, 제발. 어, 제발 놀래키지 마. 아, 허리 아파. 아, 힘들어. 문예부? 별로 재미는 없을 것 같은데. 부원은 몇 명이나 있어? 음, 아하하. 조금 부끄러운데 아직 세 명밖에 없어. 세 명? 유리, 컵케이크, 모니카, 사유리. 사유리 빼고 얘 빼고 하면 세 명인데 얘 합쳐서 세 명인 건가? 사유리가 없어서. 별로 지루하지 않아. 별로 지루하지 않아. 문학은 뭐든 될 수 있다고. 독서, 작문, 시. 그리고 부원 중 한 명은 부실의 만화 컬렉션을 복원하고 있고. 어, 손이 안 보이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 이 손 아니네? <laughs> 그런 거예요? 잠깐, 진짜? 응, 진짜 웃기지. 만화면은 들어가야겠네. <laughs> 진짜. 맨날 만화는 문학이라고 하는 여자애야. 나 고등학교 때 그랬는데, 이 말. 물론 틀린 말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부원은 부원이니까. 잠깐. 방금 여자애라고 하지. 그래, 지금 첼카는 나는 여자를 별로 아는 사람이 없는 거야. 동생이 장난, 뭔 소리야, 무서워. 무서워, 그러면 안 돼. 어, 그러면 안 돼. 음, 저기 첼카야. 혹시 동아리 어디 들어갈지 안 정했어? 아, 뭐 그렇다면 그렇지. 그러면 내 부탁 하나 들어주지 않을래? 들어오라는 말은 안 할 테니까 적어도 우리 동아리에 들려주기만 하면 난 진짜 기쁠 거야. 데, 데자뷰. 제발. 거절해. 저기는 또라이 집단이야. 들러라고 하는 게 맞습니다. 이상 문과충. 아, 다행이다. 첼카, 너 그거 알아? 너 진짜 착한 애야. 이 말, 이 말 아까 그 기억에서 잊혀진 그 아이가 한 말 아니야? 익숙한데? 그럼 갈까? 재료들은 다음에 찾으면 되니까 지금은 네가 더 중요해.
그리, 그렇게 오늘 난 모니카와 모니카의 거부할 수 없는 미소에 내 영혼을 팔았다. 모니카를 따라 나서 계단을 따라 위층으로 올라간다. 삼 학년 교실과 방과 후 활동이 이루어지는 곳이라 매일같이 학교에 와도 잘 오지 않는 곳이다. 활기차게 부실문을, 부실문을 열었다. 돌아왔어! 다다이마! 그리고 몰래 온 손님도 한 분 데리고 왔지. 아! 아! 깜짝이야! 아! 아파요. 아, 나 아파요. 아, 아파요. 아파요. 짜릿해. 아니야. 나 죽을 것 같아요. 진심이야? 진심이야? 남자를 데려왔어? 분위기를 깨도 정도가 있지. 너무 그러지 마, 나츠키. 아, 그래도 한 명이 줄어서 목소리가 하나 줄어서 편하긴 한데. 그러다 옆에 가구 다 부서지겠다. 그니까 조심해야 됩니다. 제 방송 장비들. 뭐 어쨌든 첼카 문예부에 온 걸 환영해. 진짜? 아, 어, 갑툭튀 막 그런 거 진짜 무서워해요. 진짜 별거 아닌 것도 진짜 무서워하는데 개 무서워. 이거 진짜 무서워. 이 동아리 엄청나게 귀여운 여자애만 보였잖아. 자, 어디 보자. 그러니까 네가 모니카의 남자친구인 거지? 뭐, 그니까요. 나 프레디 사놨는데 큰일이다 지금. <laughs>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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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나츠키씨, 너 예쁜 칼 들고 있지? 이제 너도 의심이 된다. 너 나츠키라고 불린 이 까칠한 여자애는 처음 보는 얼굴이다. 순간 일 학년으로 착각했을 정도로 몸집이 작다. 끝까지 하실 수는 있겠지만 제정신으로. <laughs> 안 돼. 제발 안 돼. 어, 어쨌든 이쪽은 나츠키. 항상 밝은 친구야. 그리고 여기는 부부장 유리. 마, 만나서 반가워요. 성숙한 분위기를 풍기는 유리는 소심한 성격. 어, 아, 둘 다 만나서 반가워? 어, 방송 마지막으로 생각하고 기절하면, 아, 그래. 내 친구가 제 실친이 저 캠 켜면은 공포게임 한다 했거든요, 제가. 그때 봐주기로 했거든? 기절하면 신고해준다고? 근데 안 봐. 안 와. 어, 유리코. 유리코! <laughs> 있지, 내가 첼카 교실에 들어가서 직접 동아리에 와보라고 데려왔어. 굉장하지? 잠깐, 모니카! 내가 새 부원 데리고 올 때 미리 말하라고 했지. 커프케이크 만들어야 된다고! 내가 알잖아. 맹거 맹거! 그걸 잊는 건 아닐 텐데 정말 우연히 마주쳐서. 그럼 전 차라도 타올까요? 아, 얘 좀 피하고 싶다. <laughs> 점점 무섭다. 그래, 그게 좋겠다. 모니카, 난 너밖에 없어. 네가 제일 나을 것 같아. 첼카 여기 와서 앉아. 아, 치유된다. 여자애들이 책상 몇 개를 하나의 큰 탁자처럼 붙여놓았다. 요리는 교실 구석으로 가 벽장을 열었다. 아직은 평화로울 거야.
평화로울 거야? 아직 또 막 시도 쓰고 막 할 거야? 돈이 얼마 없다는 게 놀랍네. 어, 어 뭐야. 먼지, 먼지. 먼지가 자꾸 코에 있어. <laughs> 그렇다고 볼 수 있지. 사람들은 아예 새로운 걸 시작하는 데는 별로 관심이 없거든. 별로 인기가 없는 문학이라면 더더욱 그렇고. 문예부에서의 활동이 재미가 있고 가치가 있다는 걸 알리기 위해선 꽤 공을 많이 들여야 돼. 어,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laughs> 왜 그래? 어. 그래서 학교 축제 같은 중요한 행사들이 더더욱 중요해지는 거고. 잘못 봤네. 혼난다. <laughs> 혼난다. 어. 그러다 보면 우리가 졸업하기 전에는 동아리도 꽤 키울 수 있을 거야. 그치, 나츠키? 어. 뭐? 아마도. 나츠키는 마지못해 동의한다. 성격이 이렇게나 다른데도 같은 목표를 향해 나아간다니. 나츠키와 유리 이 두 명을 찾는 데는 모니카의 상당한 노력이 있었겠지? 한 명을 데리고 오는 데는 힘이 덜 들었겠다. 유리가 티세트를 들고 돌아온다. 조심스럽게 각자에게 찻잔을 나눠주고 쟁반 옆에 주전자를 놓는다. 어, 이거 아까 얘기했던 얘기. 에헤, 그렇게 기죽지 마. 유리가 너한테 잘 보이려고 그러는 거니까. 에, 전 그저. 유리가 시선을 돌렸다. 저, 전 그저. 유리코. 아하하하하. 뭐 책을 읽을 때 차를 마시는 편은 아니지만 차는 좋아해. 다행이네요. 다행이라는 듯이 유리가 희미하게 웃는다. 저 첼카 씨는 어떤 책을 읽는 걸 좋아하세요? 할 말이 없다. 만화. 반농담으로 조용히 얼버무린다. 어! 덕후동지 왔군요. 얘가 만화책을 엄청 좋아해요. 유리 허리 되게 길다. <laughs> 그런가? 유리 허리 길어요? 어, 별로 책 읽는 쪽은 아닌가 보네요. 아, 아니 뭐 그거야 지금부터 바꾸면 되니까. 내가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유리가 슬픈 미소를 짓자 나도 모르게 말해버렸다. 너는 어떤 거 좋아해? 복잡한 세계관을 자세하게 그려내는 소설을 좋아하는 편이에요. 무서운 녀석이다 얘는. 무서운 녀석이야. 자, 아까 했던 말이고요. 카프케이크 동무. 예, 케이크, 케이크랬어. 케이크 동무. 내성적이고 소심한 성격인 줄은 알았지만 독서를 좋아한다. 얘 무서워. 아, 아까 그 제 기억 속에 잊혀지려고 하는 그 여자의 얼굴이 자꾸 떠올라요. 아, 판타지 책을 좋아하는 동무. 아, 요즘은 공포물을 자주 읽는 편이긴 하지만 읽지 마. 그거 너한테 안 좋아. 제발 읽지 마.
자살한 동무. <laughs> 자살한 동무. 아, 그럴 것 같았어, 유리. 네 성격에 딱 맞는다. 아, 그런가요? 아, 무서워. 그러지 마. <laughs> 무서워. 어. <clears throat> 잠깐만. <clears throat> 잠깐만. 깊은 생각을 가지게 한다던가 완전히 다른 세계로 날 보내준다던가 눈 회깍 돌아가는 거 아닙니까, 얘? 눈이 회까닥 돌아가는 거야, 얘가. 난 공포물 같은 거 싫어. 어, 왜요? 어, 난 그냥. 근데 나츠키는 내가 고백을 거절을 만약에 한다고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밝은 애야. 만화책 좋아하고 요리도 좋아하는 밝은 애예요. 내가 얘 고백을 거절하면은 얘는 나 죽일 것 같아. 근데 얘는 그럴 것 같진 않아. <clears throat> 뭐 나츠키는 귀여운 거 쓰는 걸 좋아하니까. 안 그래, 나츠키? 뭐, 뭐라고? 누가 그래? 종이 종이 밝은 카프케이키 동무. <laughs> 시끄러! 그리고 그거 내놔. 와까다 와까다. 나츠키 너 시도 써? 에? 응? 응, 가끔. 네가 무슨 상관이야? 아니 그냥 멋있어서. 싫거든. 아까 얘기, 아까 했던 얘기죠? 초반에. 아, 어, 어. 나츠키 욕으로 들었어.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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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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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놀래키지 마. 이러는 건 어때? 나츠키와 유리가 궁금하다는 표정으로 모니카를 바라본다. 집에 가서 시를 하나씩 써오는 거야. 그래, 오케이. 이거 시 써오는 거 아까 했죠? 아, 그래. 온다고 안 했어? 모니카가 데리고 와서 온 거고. 아까 했던 말들. 사실 말해줄게. 아, 인원이 안 됐어? 아, 그, 모두에게 잊혀진 걔가 없으니까 인원이 안 됐어. 네 명이 있어야 돼. 새 부원을 찾는데 진짜 진짜 오랜 시간이 걸렸어. 멘탈 강령아? 그니까 무서워요. 나츠키. <laughs> 십스키 아닙니다. <laughs> 나츠키. 괜히 미안한 감정이 들었다. 이러면 억지로 들 수밖에 없어. 자살한 동무가 기억나 세매가. <laughs> 어, 무서워요. 아, 무슨 그렇게 죽어. 아, 무슨 고백을 거절당했다고 야! 이러면서 죽어요. 미쳤나봐. 진짜 무서워 죽겠네.
원래 셋, 여자 셋 나오는 게임인데? 왜 그래? 왜 그래? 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런 거야? 책 하나 너무 기뻐. 그래, 나 덕분에, 내 덕분에 문예부가 된 거야. 누가 죽었어요? 죽긴 누가 죽었다는 거야. 아, 왜 그래? 어, 무서워. 오씨. 공식적으로 마치겠습니다. 오늘 숙제 있지만 시 써오는 거 말이야. 시 써오는 겁니다. 에헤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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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헤헤. 과연 평범하기 짝이 없을 게 뻔한 내 글쓰기 실력으로 모니카의 기대를 만족시킬 수 있을지 모르겠다. 벌써 부담이 팍팍 든다. 에헤헤. 다른 여자애들은 수다를 계속 떨고 있다. 그럼 난 슬슬 가볼게. 그래. 그랭, 그랭. <laughs> 그럼 내일 보자. 기대된다. 내 마음은 세 명의 소녀들 생각으로 가득 차 있다. 나츠키, 유리, 그리고 모니카까지. 오, 오, 오. 아, 놀랐네. 어우, 지직지직해가지고. 어떤 학생 집에 가나요? 어, 왜, 왜 바라봐요? 싫어요. 왜 바라봐요? 아, 왜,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왜 바라봐요? 어? 사.